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월롱면에 위치한 마당이 넓은 단독주택 소개할게요. 도로지분 열일곱 평, 대지 전용 백십삼 평, 일 층 이십이 점 오 평, 이 층 십육 점 오 평, 목조로 지어진 집입니다. 예전에 이 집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요. 계약이 되었다가 대출로 인해서 해약이 됐습니다. 아, 요즘에 대출이 정말 어렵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못 보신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기본적인 상권과 경의중앙선 월롱역은 자차 오 분, 초등학교는 도보 약 십 분, 중고등학교는 자차 십삼 분, 극장, 종합병원 등의 대형 인프라는 자차 십오 분 거리에 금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근처에 파주 희망 프로젝트라고 개발이 되는 지역이 있는데 향후 인구도 많아져서 지금보다 주택 수요도 더 늘어날 것으로 생각합니다. 최근 파주 지역에 지어져 있는 주택도 별로 없지만 삼억대, 사억대는 물론이고 오억대도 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집은 주차장 잘 되어 있고 마당도 넓고 오억대에서 가성비 참 좋은 집이라고 보입니다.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자, 오늘 보여드리는 집이요, 여기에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펜스까지 전부 다 돼 있어요. 이 집은 지금 다 완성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차는 여기 앞쪽에 두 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죠. 펜스를 주차장 외부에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 저 안쪽으로, 어, 펜스를 따로 하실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펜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어우, 앞마당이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죠. 여기 부동전 수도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데크도 지금 여기도 만들어져 있고 현관 앞, 주방 앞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이쪽이 지금 거실인데 나중에 여기다가 어닝이라든지 뭐 썬룸 하나 정도 이렇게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외부는 스타코 마감이고요. 지붕은 전부 징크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앞쪽에 예, 왼쪽도 그렇죠. 옆집하고도 이렇게 펜스가 지금 잘 설치가 돼 있고, 야, 이 집의 옆쪽으로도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뭐 이런 자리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 자, 집의 뒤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서 보여드리면 여기 바로 옆에 다른 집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집에서 이제 좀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펜스를 올려드린다고 하니까 요것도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집의 뒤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 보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그 벌크통 보이시죠? 여기는 충전식 엘피지 사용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부동전 수도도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조금 이동을 하다 보면은 야, 여기 뒤쪽도 나중에 무슨 뭐 창고 같은 공간 이렇게 만드셔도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 창고를 만드실 수 있는 공간 어느 정도 크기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도 땅이 아주 넓습니다. 이 정도 크기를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 집 뒤에서 보는 집의 모양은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 정도 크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있는 문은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문이고요. 뒤에서도 쓰실 수 있게끔 여기 전기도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옆쪽은 자, 요 정도 통로 있습니다. 그러면 이 통로를 통해서 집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현관문은 당연히 방화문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어, 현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성인이 한 네다섯 분 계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어, 신발장이 위아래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죠. 도어가 전부 네 칸짜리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 집 안에 들어가시면 왼쪽이 거실, 오른쪽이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주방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요, 어, 주방이 생각보다 사이즈도 괜찮고 구조가 좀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식탁 등을 여기 만들어 놓은 걸로 봐서는 지금 요 자리에 식탁을 놓으시라 이렇게 염두를 둔 것 같고, 식탁을 놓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 무릎이 이제 들어가니까 의자 놓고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싱크대가 높으니까 키높이 의자 쓰셔야 되고, 여기는 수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주방에서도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 창이 크게 되어 있죠. 여기 나중에 여기 주방 위에도 어닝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그 주방의 위에도 지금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 주방은 지금 냉장고를 저기 하나만 놓게끔 시공을 해 놨는데요. 냉장고 하나 여기 놓고 여기 다용도실에 놓으셔도 돼요. 어, 그 수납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지금 상부장이 여기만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이쪽에는 지금 수납이 없기 때문에 수납이 상대적으로 조금 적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그 상부장을 따로 만드는 거 뭐 이런 거는 언제라도 만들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래쪽 수납은 보시다시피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죠. 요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금 창이 큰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도 보시면은 창이 큰 게 있거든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이 창이 서로 맞바람 부니까 환기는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인데요. 굉장히 큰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충전 엘피지를 쓰지만 어쨌든 메인 쿡탑은 이렇게 삼 구짜리 전기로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그 제 오른쪽에 보면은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다용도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다용도실이 여기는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지금 이쪽, 요쪽에는 지금 나중에 보조 주방을 만들어 드릴 거고요. 세탁기는 이쪽에다 놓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근데 다용도실도 어 뭐 사이즈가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 다용도실에도 가스레인지 정도 놔주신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이쪽에도 지금 환기창이 있죠. 여기 이제 문을 열면 뒷마당 쪽으로 이렇게 나가실 수 있는데 이 뒷마당이요, 어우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 나가시기 편하게끔 아래쪽에 이렇게 계단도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뭐 나중에 여기다가 창고 같은 거 만들어서 쓰시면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에, 아니, 주방의 공간을 보셨고, 저는 거실 주방이 왜 이렇게 헷갈릴까요? 그리고 여기는 한 가지 제가 더 말씀을 드릴 게, 지금 어, 거실과 주방을 나눠 완전히 분리하고 싶다, 냄새가 나가는 게 나는 별로다, 그러신 경우에는 여기 끝선에 이렇게 맞춰서 여기다가 중문 하나 설치하시면 정말 완벽하게 거실과 주방을 분리해서 쓰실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거실로 쓰시는 공간은 이제 제가 이렇게 뒷걸음 쳐서 와보면 이 정도 공간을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그 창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항상 거실의 메인 창이 방향의 기준이죠. 목조주택 전용 창호가 사용이 되어 있고요. 단열 관봉대가 들어가 있는 어, 삼중 유리로 되어 있는 로이 유리 들어있는 이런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단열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 그 적정한 시험을 통해서 나온 거니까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쪽 자리에도요, 지금 보시면은 소파가 한 오 인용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가 됩니다. 여기도 지금 창이 있고요. 텔레비전 배선은 저쪽만 있기 때문에 텔레비전은 저쪽에다 놓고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은 실링팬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실링팬이요, 그냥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선풍기 같은 역할이 아니에요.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이런 제품으로 설계가 된 거니까 이렇게 참고로 알고 가시면 되고, 일 층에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방이 사이즈가 정말 괜찮아요. 자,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와 보시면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붙박이장이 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따로 장을 놓지 않으셔도 되고, 어, 사이즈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음, 침대 아니면은 뭐 화장대로 쓰는 협탁 작은 거 하나, 이 정도만 놓고 쓰셔도 굉장히 좋고요. 창이 지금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뭐 채광이나 환기도 굉장히 잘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의 왼쪽에 보면은 작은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뭐 화장실은 아니고요. 어, 그냥 창고 공간으로 쓰시는 곳인데요. 여기 창고 공간으로 쓰시는 이쪽 자리가, 자, 이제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부터 요 정도 크기를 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창고로 쓰시는 공간, 안 쓰시는 짐 이런 거 넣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방은 다 보셨고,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이제 아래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을 하나 보여, 보여드릴 건데, 자, 이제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요, 이 그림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요건 제 생각이에요. 다 기준이 틀릴 수 있으니까. 여기 보시다시피 세면기도 이렇게 밖에 꺼내놨고요. 뭐 여기 디자인도 나름대로 예쁘죠? 그리고 일 층에서 쓰는 공용 화장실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시면, 자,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어, 그 수납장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여기 선반도 만들어져 있고 욕조가 있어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환기창도 있는 점이 또 굉장히 마음에 들고, 어, 요 색깔이 흔하게 보는 색깔은 아닌데 이 마감된 타일 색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층을 다 보셨고요. 이 층을 올라가 보실 텐데, 자, 여기 이 층 계단실의 디자인을 한번 보면은요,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뭐 군더더기가 전혀 없죠? 그리고 이 계단의 상판도 상판과 이 옆면을 색깔을 틀리게 해가지고요, 굉장히 좀 디자인에도 신경을 썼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이 뭐 아주 예쁘게 생겼죠? 여기도 올라가다 보니까 이 층에서 쓰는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자, 제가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음, 여기 보니까 복도로만 쓰기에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 끝선에서부터 요렇게 해가지고 샤샤샤샥 해서 여기까지 해서 요 높이에 맞는 요렇게 붙박이장, 아, 저 수납장, 아니면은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수납장, 이런 거 만들어서 쓰시면은, 야, 이거 수납은 정말 정말 끝판왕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저 생각이에요. 자, 이 집은 그리고 일 층에 방을 하나 보셨죠? 이 층에 방이 더 두 개가 있는 구조인데 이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안에 딱 들어오니까 뭔가 약간 방이 이 색깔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약간 시원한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 방에 들어와 보니까 이 안쪽에 지금 아주 그 붙박이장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침대, 뭐 책상, 아니면은 뭐 다른 테이블 뭐 이런 거 놓고 쓰셔도 굉장히 훌륭한 공간이 될 것 같고, 여기도 위에 보니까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지금 창이 크게 돼 있고, 여기 왼쪽 편에도 이렇게 보면은요, 저쪽 구석에 지금 창 보이시죠? 저쪽에 있는 창 환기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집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저 앞집이 보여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이는데 저 앞집하고 지금 저희 집하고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해가 들어와도 마당 쪽으로 지금 전혀 전혀 그늘이 지지 않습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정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늘이 하나도 안 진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쪽 방 보셨고, 어, 이 층에서 쓰는 화장실, 아니죠. 화장실이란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작은 베란다 하나 있죠? 요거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베란다도요, 굉장히 괜찮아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외부에 지금 전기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베란다 위쪽에 보니까 위쪽에 지금 지붕까지 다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뭐 이제 요 정도 공간, 뭐 나중에 그냥 적당하게 잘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뭐 이제 옆에는 뭐 이렇게 좀 막아서 쓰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층에도 화장실이 필요한데 이제 여기 있잖아요. 화장실 말고 요 앞에 일단 공간이 여기도 뭐 작진 않습니다. 요 정도 크기면은 가운데다가 테이블 작은 거, 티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고 그냥 앉아서 뭐 잠깐 간식 먹고 차 한잔하고 요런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층에 쓰시는 화장실은 이제 이쪽에 준비가 돼 있는데요. 야, 여기 화장실도 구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 왼쪽에 보니까 이렇게 그, 그 수납장도 아주 크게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선반도 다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파티션도 다 되어 있죠. 환기창까지 만들어져 있으니까 뭐 있어야 되는 구성품들은 다 있다. 그리고 여기 마감되어 있는 타일도 색상이 제가 볼 때는, 제 기준에는 마음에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화장실까지 보셨고, 여기 마지막 방을 이제 보실 거예요. 오, 여기 방은요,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아무래도 이게 도배지의 색깔 때문에 그렇겠죠. 여기도 와서 보니까 어우, 이 붙박이장. 이 집은 일 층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었고 이 층에도 있고 이 방에도 있고, 그러니까 방 세 개가 있는데 방 세 개에 전부 붙박이장이 다 만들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굉장히 칭찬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여기도 지금 창이 있고 이쪽 편에도 지금 창이 있어요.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에어컨이 음, 주방에 있었지? 주방에, 주방, 거실, 아래층 방, 여기 방, 방 전부 다섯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 방에서도 앞집이 보이기는 하지만 음, 일단 멀어서 사생활이나 이런 거 걱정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이 창에서 보는 아래쪽의 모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이 저기 저렇게 있는데 뭐 주차장 사이즈 굉장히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소개해 드리는 집은 다 보여드렸는데요. 어, 지금 파주에서 제가 볼 때 가성비 정말 괜찮습니다. 대출만 아니었으면 벌써 계약이 됐었는데, 아, 이놈의 대출 때문에 정말 어렵네요.